자, 오늘은 자기들끼리만 수요 있는 남녀가 결혼해가지고 부리는 진짜 미혼들한테 부리는 결혼 부심 중 하나를 말해볼까 하는데요. 자, 앞서 다시 말하지만 수요가 넘쳐나는 남녀가 아니에요. 그냥 자기들끼리만 수요가 있는 남녀라는 관점입니다. 아무튼 뭐 이런 남녀들을 보면은 일단 몰골이 처참한 경우가 많아요. 근데 그걸 이렇게 말을 합니다. 아, 난 이제 여친이랑 결혼했으니 이제 뭐 꾸밀 의미가 없지. 음. 아, 진짜 나 이 말 너무 병신 같아요, 진짜로. 아니, 보여지는 최종 결과물이 고작 이 정도라면은, 이 정도밖에 안 된다면 자신들 나름대로 꾸몄다는 데 들어간 돈이 너무 아깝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. 그러니까 솔직하게 얘기를 하면은 제가 뭐라고 안 해요. 근데 미혼들한테 막 있는 부심은 다 부리고, 내 여러 번 말했지만 돈 줄 테니까 쟤랑 결혼해 라고 해도 안 할, 하고 싶지도 않은 그런 사람들의 몰골을 가지고 있으면서 되게 단순하게 일차원적으로 생각들을 하는 게 너무 웃기다는 거예요. 이 사람들의 의도를 아예 볼 줄 모르나 봐요. 아니, 뭐 잘할 게 뭐가 있다고. 나라면 정말 쪽팔려서 그냥 입 틀어막을 것 같은데. 아니, 뭐 본인들이 뭐 그렇게 말을 하면은 와, 저 사람은 왕년에 정말 되게 잘 나갔나 보다, 우와. 아니, 뭐 막 이렇게 생각할 줄 아나? 그런 말들을 할수록 더 없어 보인다는 생각밖에 안 든다는 거는 모르세요? 아니, 그냥 뭐 자신들의 능력이 서로 끼리끼리 만나는 그 정도밖에 안 되면서, 아니 뉘앙스는 뭔가 되게 대단한 작업을 하는 것 마냥 떠드는 게 너무 병신 같아요, 진짜. 내가 돈을 줄 테니 쟤랑 결혼할 테라 결혼해라 라고 싫다고 한 사람은 제 꿈에 두 번이 나온 적이 있는데, 첫 번째는 진짜 꿈속에서조차 돈 오천만 원을 준다고 해도 정말 제가 뿌리차게 거절을 했고요. 두 번째는 그 여자가 절 찾아온다 해가지고 진짜 미친 듯이 피하려고 추격전하는 그런 꿈 두 개, 두 개를 꾼 적이 있어요. 그러니까 그렇게 말하는 니들아 너무 병신 같으니까 그냥 니들끼리 아닥하고 사세요, 제발 좀.